친구가 김영환입니다.
김영환. 예, 김영환이고.
예. 근데 이제 김영환은 그 강철 서신이 이게 뭐가 유명했냐면은 저 친구가 글재주가 좋았어요.
여기 사진 나왔네.
예.
자, 한번 띄워봐라. 여기. 그렇지. 북한 민주화 네트워크 연구위원.
예, 예.
예.
시대정신 지금이라는 그룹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김영환 선생님, 나 개인적으로 한 말을 이제 해도 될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북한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우리나라 정부가 지원해 주냐 그랬더니 1년에 돈 1, 2억 지원해 준대. 근데 1년에 돈을 1, 2억, 1, 2억 그게 돈입니까? 근데 미국은 어떻게 하냐니까, 미국은요, 미국의 우파단체가요, 거의 뭐 1년에 뭐 50억 가까이를 지원해 준다 그래요. 북한 그 민주화 운동을 위하여.
그렇죠. 방송 사업도 지원해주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미국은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 정부는 말이야, 도대체가 말이야, 국정원이 죽었어.
계속 미국에
도대체가 말이야, 정신 나가지고 말이야. 그래서 하여튼 그런 건데, 언제 김영환 선생님을 다시 모시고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기를 원하는데, 그러면 이제 결론은 뭐냐면, 그때 일개 자생파 북한과 관계없이 조직된 김영환 사단만 해도 60만 명이 되었으니 그게 지금 몇 배로 늘어났겠습니까?
몇 가지 좀 더 있습니다, 목사님.
아, 거기 더 있어요.
자생파 말고요.
자생파 말고.
서울대 운동권 핵심 중에 최근까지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을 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대학 갈 때 서울대 운동권 핵심이었는데 그 같이 서울대 운동권에 있던 황성준 전 문화일보 논설위원의 증언에 따르면은 그 친구는 대학 다닐 때 이미 가방에다 수백만 원씩을 가지고 다녔답니다. 이거요, 절대 대학생들한테 나올 수 있는 돈 아닙니다.
돈이 아니지. 어떻게.
그리고 그 친구는 지금 소리 소문도 없이 끊임없이 더불어민주당 요직의 요직을 계속 공천할 때 그 친구가 했고요. 계속 돈 관리 조직 공천하는데 전부 그 친구 요직이 있습니다. 대학교 때부터요. 그리고 그 운동권 마치고 그러니까 언론에 드러나지도 않아요. 소리 소문 없이 계속 그 길 갖고 있어요. 저는 그게 단순히 그냥 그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북한에 나름대로 간첩과 공작이 있는 거고 걔들이 지금 침투해 있잖아요. 목사님, 제가 깜짝 놀란 게 우리 그 뭡니까 그 노무현 정부 때 그 안보비서관 그 친구도 아니 운동권 때 한참 활동하다가 한동안 사라졌는데 갑자기 청와대 안보비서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북한의 지하 공작이 있지 않으면 절대 불가.
그렇지. 국정원의 기조실장 했잖아.
예, 그러니까요.
참.
북한의 지하 공작이 그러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 핵심 사무총장 계속 요직만 했던 그 친구도 그렇고 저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김영환처럼 자생도 있지만 북한의 지하 공작도 끊임없이 진행돼 있어요. 근데 김영환은 글을 잘 썼어요. 강철 서신해가지고 운동권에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거든요. 그러니까 운동권에 예를 들면 품성론 이런 걸 내세워가지고 주체사상을 창조적으로 응용한 놈이거든요.
네.
저도 김영환 강철 서신 보고 정말 야! <laughs> 그게 주체사상으로 인도하는 인도서였어요.
혹시 저 이동호 교수는 김일성 장군한테 내 아들이라고 그렇게 또 호칭받은 적 없어요?
없어요.
아, 다행이네.
전 그때 억울했죠. 저도 좀 잘 인정받아서 북한에 간첩이 왔으면 저도 무릎 꿇고 그 수리 형님의 그걸 친서를 받을 수 있었는데
<laughs> 친서를 받을 뻔했. 참나 억울하겠습니다.
사상이라는 게 목사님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뭐 지금도 기회는 있어요.
아닙니다. 저는 이제 뭐 이제 돌아섰는데 목사님, 저 이미 그 북한에서 제가 그 국회에서 80년대 학생운동 전부 공산주의 혁명운동이라니까 그 다음 날 북한의 그 뭡니까 우리 민족끼리에 저 배신자의 웃음을 봐라 해가지고 4년까지 딱 걸려.
아니, 네, 네. 바로 그래서 딱 나오지.
예.
근데 그래도 나는 이동호는 믿을 수 없고, 나는 이동호 마누라 유금주만 믿어.
목사님 저를 너무.
나는 유금주만 믿고. 자, 이거는 농담인데.